쿠키건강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지역에 사는 노인은 우울증 발생 위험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선대 의대 연구팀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육만 칠천여 명을 연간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에 따라 네 개 그룹 지역으로 나눠 살펴봤습니다. 그 결과 초미세먼지 농도가 영에서 이십이 그램 퍼 세제곱미터로 가장 낮은 일 그룹 지역에 사는 노인에 비해 이십육에서 삼십육 그램 퍼 세제곱미터로 가장 높은 사 그룹 지역에 거주하는 노인의 우울증 위험이 일 점 오 배 높았습니다. 연구팀은 초미세먼지가 인체로 들어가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 우울증 발생 위험이 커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심장 박동이 불규칙한 부정맥의 일종인 심방세동이 있을 경우 뇌졸중이 합병증으로 이어지곤 하는데요. 심방세동 진단 뒤 음주 습관을 개선하면 뇌졸중 발생 위험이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와 숭실대 정보통계보험수리학과 연구팀이 심방세동 환자들의 뇌졸중 발생 여부를 추적했습니다. 환자 중 음주를 지속한 삼만 오천여 명, 그리고 금주를 한 만 이천여 명을 삼 년간 관찰한 건데요. 금주 환자 그룹에서 뇌졸중 위험이 십사 퍼센트 감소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연구팀은 심방세동 통합치료의 한 축이 금연과 금주, 운동 등 생활습관 교정에 있다는 것은 유럽 심장학회 심방세동 지침에서도 강조되고 있다며 이 같은 치료 지침에 발맞춰 환자의 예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십 년간 팔십 세 이상 외상성 뇌 손상 환자 수가 무려 이백 퍼센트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국립교통재활병원 교통재활연구소 연구 결과에 따르면 팔십 세 이상 외상성 뇌 손상 환자는 이천팔 년 만 팔천여 명에서 이천십칠 년 삼만 육천여 명으로 약 백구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연구팀은 인구 고령화로 인해 고령층 외상성 뇌 손상 환자가 늘고 있다며 주로 낙상이 원인이 된다는 점을 고려해 낙상에 따른 뇌 손상과 합병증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연 섭취량이 적으면 만성 신부전의 발병 위험이 최대 이십 퍼센트 더 높아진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연세대 의대 용인 세브란스병원과 신촌 세브란스병원 신장내과 연구팀이 정상 신장 기능을 가진 칠천여 명을 하루 아연 섭취량에 따라 네 개 그룹으로 나눠 분석했는데요. 아연 섭취량이 가장 많은 그룹은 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섭취량이 가장 적은 그룹은 이십 점 칠 퍼센트에서 만성 신부전이 발생했습니다.
연구팀은 아연 섭취량이 불충분할 경우 만성 신부전 위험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높아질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면서 만성 신부전으로 진행되면 여러 합병증이 발생하고 사망 위험이 높아지는 만큼 균형 잡힌 식습관을 갖는 등 예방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비장애인보다 장애인의 건강 상태를 더 악화시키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립재활원이 최근 발표한 장애인의 코로나십구 경험과 문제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건강에 문제가 생기거나 건강이 더 나빠진 비율은 장애인이 십사 점 칠 퍼센트로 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비장애인보다 높았습니다. 하지만 건강 문제로 실제 진료를 받은 비율은 장애인 삼십육 점 팔 퍼센트, 비장애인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장애인이 의료 접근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애인에게 새로 발생한 건강 문제는 근골격계 증상 및 질환이 삼십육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정신질환 이십칠 점 삼 퍼센트, 당뇨병 십 점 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연조직염을 아십니까? 과거 벌집 모양의 염증이라고 해서 봉와직염 또는 봉소직염으로 불리던 질환인데요. 피부와 피하 조직에 발생하는 세균 감염증입니다. 세균은 피부에 손상된 부분을 통해서 침투하죠. 주로 찰과상, 뭐 절개된 상처, 화상 부위, 곤충에 물린 자리, 또 수술 절개부 및 정맥 내 도관 등을 통해서 표피로 침투해 연조직염이 발생하는데요. 이 연조직염 환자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특히 여름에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세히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건강보험 진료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 연조직염 질환의 건강보험 진료 현황을 발표했는데요. 진료 인원이 사 년 새 십만 팔천 명 증가했고 연평균 증가율이 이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여름에 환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칠, 팔월에 집중이 됐는데요. 전체 진료 인원수가 가장 많은 때는 팔월로 약 십육만 이천 명, 또 가장 적은 달은 이월로 약 구만 팔천 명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연조직염이 발생하면 나타나는 주요 증상은요. 주로 열감과 통증, 국소적인 압통이 있는 적색의 홍반성 부종 병변으로 나타나서 빠르게 진행되고 또 맑은 액체가 들어있는 뭐 물집이나 고름이 염증 부위에 동반되기도 하는데요. 팔다리에 생기는 경우는 림프관염과 림프절염이 함께 나타나기도 하고요. 발열, 오한, 권태감 같은 전신 증상이 동반되고 균혈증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감염내과 정우용, 박윤성 교수는 습도가 높고 야외 활동이 늘면서 연조직염의 주요 원인균인 황색 포도알균 등의 세균 번식이 쉽고 상처를 입거나 모기 등 벌레 물린 부위가 연조직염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서인 것으로 추측된다고 말했습니다. 연조직염 질환을 치료하지 않고 장기간 방치를 하게 되면 피부 괴사, 패혈증, 화농성 관절염, 골수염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요. 심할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 있는데요. 연조직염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유발 요인을 교정하고 또 피부 손상을 막는 겁니다. 물론 무좀이나 짓무름 등이 있으면 즉시 치료를 해야겠죠. 연조직염 치료는 약물 치료로 항생제, 소염 진통제 등을 주로 사용하고요. 냉찜질과 충분한 휴식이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요. 진행 정도에 따라서 초기에는 경구 항생제 치료를 할 수 있지만 전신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면 입원해서 항생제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조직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여름철 발생한 피부 상처는 완전히 건조한 뒤에 연고를 도포하고 이후 소독밴드를 붙여서 합병증을 막고요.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모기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에 모기에 물렸다 하더라도 모기 물린 자리에 침을 바르거나 긁는 행동을 자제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이상 건강톡톡이었습니다. 쿠키 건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